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설레는 제품을 가져왔거든요. 오랜만에 화로대 리뷰인데 어떤 화로대냐면 이중연소 화로대예요. 여러분 혹시 미니맥스라는 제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화목난로에서 유명한 브랜드에서 이번에 화로대를 또 만들었는데 일반 화로대가 아니라 이중연소 화로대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정말 미쳤어요. 그래서 이게 가격도 정말 싸게 나왔고 거기다가 이중연소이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바로 1차분 전량 품절, 그리고 2차, 3차, 4차 아마 계속 나올 텐데 계속 품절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중연소 화로대인데 가방이랑 뭐 구성품 여러 가지 다 포함해서 99,000원 밖에 나가지 않는 제품이에요. 보통 원래 이중연소 화로대들 진짜 싼 것들이 15만원대, 뭐 20만원대고 막 30만원, 40만원 가는 제품도 있는데 이 미니맥스에서 정말 저렴하게 제품을 만들었어요. 저도 너무나 궁금한 제품인데 하나씩 언박싱 해보면서 이 제품 어떤지 알아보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 한 분을 추첨을 통해서 이 미니맥스 타닥 화로대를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미니맥스가 화목난로 디자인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쁜 디자인을 가진 제품이거든요. 타닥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아름다운 디자인을 갖췄어요. 그러니까 심플하거든요. 미니맥스 제품들이 심플한데 되게 이뻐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심플한데 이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타닥. 딱 꽂히지 않나요? 어쨌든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데 99,000원 구성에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일반 화로대보다도 더 싼 것 같아요. 이중연소 화로대가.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처음에 사용하실 때 꼭 장갑 끼고 하세요. 저는 이 느낌을 느껴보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잡고 하는 거지 지문 자국 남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이렇게 위에 손잡이가 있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패킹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요 위쪽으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대략적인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데, 자, 여러분 이 패킹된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빼주세요. 빼면은 요 안에 구성품들 들어가 있고요. 이제 부품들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요거는 재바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서 재버리기 편하게 되어 있고, 요거는 장작 바지고요. 요게 받침대고 이게 사이드 벽체, 이게 긴 벽체인데 이 안에 보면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서 2차 연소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멍을 통해서 이중연소 화로대로 활용이 가능한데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조립은 굉장히 쉬워요. 이 바닥 받침대 부분에 이 사이드 벽체를 이렇게 껴주세요. 이 벽체 있잖아요. 요것만 끼고 이렇게 내려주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재바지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 돼요. 받침 밑에가 높게 떠 있잖아요. 그래서 테이블 화로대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폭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작은 미니 화로대는 아니고 스탠드도 굉장히 두껍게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괜찮아요. 오랜만에 되게 설레는 화로대를 만난 것 같아요. 조립도 너무 쉽고 디자인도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요런 액세서리가 들어갔는데 요건 뭐냐면 이렇게 이제 십자로 조립을 해주시면 이렇게 껴서 이 위에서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화로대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떤 느낌의 불을 보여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지금 미니맥스 타닥에 불을 붙여줘 봤는데 아, 좋아요. 사실 이 패킹 사이즈에서 이중연소가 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물론 이중연소가 사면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가장 넓은 면인 앞뒷면으로만 이중연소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중연소의 특징답게 연기가 거의 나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사이즈 대비해서 불이나 이런 것들은 잘 붙습니다. 처음에 봤을 때 일반 장작이 들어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들어가요. 장작 이렇게 굉장히 잘 들어가고 보시는 것처럼 불도 굉장히 잘 붙어요. 뭐 사용하시는데 일반적인 이중연소 화로대 생각하시는 거랑 비슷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사실 이중연소 화로대들은 구조상 일반 화로대보다 철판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요. 공정 난이도도 조금은 더 있기 때문에 원래 진짜 이중연소 저렴한 것들이 보통 10만원대 중후반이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10만원이 나가지 않는, <laughs> 어떻게 이 가격을 만들어냈는지는 모르겠어요. 슬쩍 물어보니까 진짜 마진율이 거의 안 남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뭐 가방까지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제품들 제바지 안 만들어줍니다. 근데 제바지까지 따로 만들어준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로 요거는 품절이 바로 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아마 나오자마자 계속 품절될 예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미니맥스는 사실 정말 심플한데 이쁜 디자인을 만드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이 타닥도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하고 모던하면서 굉장히 이쁜 이중연소 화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르시고요. 그리고 오캠이나 뭐 가족캠 좋아하시는 분들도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저 옆에 있는데 따뜻하고요. 이제 정말 불멍의 계절이 돌아왔는데 다들 즐거운 불멍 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시작할 때 이벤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니맥스 관련된 댓글 잘 남겨주신 분 한 분 추첨을 통해서 타닥 화로대 한 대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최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